당신이 그리운 날, 이순재. 찬바람 문틈으로 스미는 초겨울, 당신의 따스한 가슴이 그리워집니다. 나 어릴 때 당신은 해가 질 때면 연탄불 이 방 저 방 분주하게 갈아 놓으시며 따뜻한 아랫목은 내 새끼 웃음이라 좋아하셨던 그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. 그런 당신은 가난을 힘겨워 않고 웃음을 잃지 않았던 따뜻한 사랑이셨지요. 낙엽은 바람에 날리고 찬바람이 노을을 때릴 때 노을은 왜 그리 측은한지 그리움은 깊어만 갑니다.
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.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야기 듣는가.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.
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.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 이야기 듣는가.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.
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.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 이야기 듣는가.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.
알아보리라.